쿵쾅 쿵쾅 코끼리다. 나는 손이에요. 나는 여러 가지 모양을 흉내낼 수 있어요. 지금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를 들어볼래요? 어느 날 숲에 거대한 코끼리가 나타났어요. 조용하던 숲이 갑자기 쿵쾅 쿵쾅 울리기 시작했지요. 그러자 땅에 핀 빨간 튤립이 놀라서 꽃잎을 팔락팔락 흔들었어요. 하늘을 날던 매도 놀라서 숲 주위를 빙빙 맴돌았어요. 맛있게 풀잎을 먹던 토끼도 놀라서 귀를 쫑긋 세웠지요. 놀란 엄마 개가 컹컹 짖자 강아지도 엄마를 따라 왈왈 짖었어요. 거북도 놀라서 엉금엉금 집으로 돌아갔어요. 맛있는 나무 열매를 따먹던 여우도 두리번 두리번 주위를 살폈지요. 도토리를 먹던 다람쥐도 나무 구멍 속으로 쏙 숨었고요. 그러자 코끼리가 왈칵 울음을 터뜨리며 말했어요.
나는 너희들이 보고 싶어서 놀러 온 거란 말이야.
정말? 그러자 숲속 친구들은 모두 미안해졌어요. 코끼리야, 우리 같이 놀자.
코끼리야, 우리 같이 놀자.
그리고 모두 코끼리를 환영해 주었답니다.